안녕하세요, 은하입니다. 계절밥상 한식 뷔페 식당 다녀왔어요. 일단 쓸어 담으러 출동. 전이랑 튀김이 눅눅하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. 볶음 우동이 한식인가? 하는 건 의문이지만 씨제이에서 만든 곳이더군요. 비비고랑 같은 곳. 비비고도 반응 괜찮았죠. 거기 혼자 밥 먹으러 가기도 편해요. 강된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고 양념도 다양하고 밥도 따뜻하고, 그러니 입맛에 딱 맞는 비빔밥 만듭시다. 밥을 넣고, 밥이 세 종류 있어요. 시래기 나물밥, 감자밥, 보리밥. 다 먹어보고 싶어서 조금씩. 나물 덜고. 저 다진 호박이 신의 한 수예요. 집에서 하기에는 정말 귀찮거든요. 양념 넣고 shake it shake it. 샐러드. 저거 얼린 홍시는 왜 집에서 얼리면 저 맛이 안 나는지. 디저트 쪽은 무난 무난한 정도? 그냥 야채로 입가심을 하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은 약간 들었어요. 커피가 다른 뷔페에 비해서 약간 더 다양하게 자기 입맛에 맞출 수 있게 갖추어져 있어요. 그게 제일 좋았어요. 디저트 쪽은. 그리고 디너로 오면 씨앗 호떡하고 찹쌀떡 그런 게 추가가 된대요. 장점은 일단 음식이 간이 확 센 편이 아니라서 속이 편해요. 요즘 이상하게 밖에서 밥 먹으면 아, 소금 좀 적당히 때려 넣어. 맵기만 하면 다야? 맛있어야지. 맛있게 매운 거랑 그냥 매운 거랑 구분 못해? 이런 생각이 드는 식당들이 좀 있잖아요. 그런 와중에 이 정도면 양호하죠. 그리고 밥이 있다 보니 가족들 함께 오기 좋겠다 싶더군요. 부모님이랑 같이 빕스랑 이런 데를 가면 아버지가 가끔 파스타를 포크로 세고 있잖아요. 그런 모습을 안 봐도 된다는 거?
단점은 일단 런치만 두고 보면 난 밥 먹을 때 죽어도 얼큰한 탕 같은 국물이 있어야 한다 고 하시면 평일 런치는 그게 없어요. 미치게 맛있다, 막 한식은 이래야지 이런 정도는 아닌데 가격 대비해서는 꽤 만족스러웠습니다. 대기를 십 분 넘게 해야 한다거나 그런 상황이면 생각을 좀 해봐야겠지만요. 그 이상의 대기 시간을 넘어서는 만족도를 채울 정도는 아니지 싶거든요. 하지만 십 분 정도라면. 그럼 다음에 뵈어요.